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두 개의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면서 이는 내 피라, 내 몸이라 떼어주시며 언약을 맺으시는 사건과, 또 하나는 예수님의 마지막 이야기를 하실 때 베드로가 극구 자신은 부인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단을 표하고 있는 바로 그 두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사건이 묘하게 하나의 앵글 속에 잡힐 때 이 둘의 비교가 어떤 눈으로 비춰지게 될까, 오늘 바로 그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잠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사건인 예수님의 언약 말씀대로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시는 마지막 만찬의 이야기를 먼저 한번 살펴봅시다. 이 만찬, 마지막 만찬은 주님이 당신의 피로, 당신의 살로 언약 맺어 당신의 제자들과 믿음의 사람들과 하나 되어지고 그 은혜 보혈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을 의미하는 그런 놀라운 마지막 성만찬의 의미이죠. 이 예식을 행함으로써 주님 당신은 떠나가지만 나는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고 그 구원의 영향력은, 효력은 영원히 유효할 것에 대한 말씀을 언약으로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게 뭔지 아직 잘 모르고 있죠. 떡을 나눠주시니까 먹고 잔을 나눠주시니까 마시고 있지만 이 의미가 분명히 무엇인지 아마 그 당시 제자들로서는 잘 몰랐을 겁니다. 그러나 이후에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이걸 명확히 깨닫고 여기 이렇게 복음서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죽음의 잔을 마다하지 않고 겸손하게 마시면서 제자들에게도 이 피, 이 살, 이것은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는 약속으로 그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약속된 대로 주님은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그 길을 걸었습니다. 이 약속은 한두 해 전에 한 것이 아니라 이미 창조 때에 에덴 동산의 범죄 이후에 주님께서 원복음이라 말할 수 있는 가죽옷을 입히시며 그들에게 약속해 주셨고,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가 얼마나 모진 고난과 고통으로 죽어갈 것인가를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 약속 그대로를 주님은 순종하면서 받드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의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유효한 생명력으로 남기시는 사건이지요. 주님이 떠나시기 전 당신과 우리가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바로 이와 같이 명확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지금 먹는 이거, 이게 이 땅에서 마지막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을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않겠다. 이 약속, 이 말씀은 이 성만찬으로 당신의 죽음이 가까웠음을 말씀하는 사건으로 볼 수 있죠. 이 말씀은 당신의 죽음을 내다보고 계신 임박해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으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내가 너희와 맺은 이 언약은 천국에서 하늘나라에서 다시 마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이것은 유효할 것이다 라는 영원 유효의 약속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주님이 다시 이를 위해 피를 주고 살을 줄 필요가 있느냐? 없다는 거지요. 당신이 주신 이 하나의 사건, 놀라운 언약의 약속은 영원히 유효한 것이기에 하늘나라에서 다시 마실 때까지, 즉 천국에 우리가 만날 때까지 이 땅에서는 영원히 유효한 생명 약속이 될 것이다 라고 보증을 해주고 있는 바로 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순종하심을 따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구원의 약속을 주셨고 그것은 영원히 유효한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사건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예수님께서 당신의 마지막 순간을 이야기하면서 목자 없는 양같이 백성들이 흩어질 것을 이야기하자 베드로가 결사반대하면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단호한 결단을 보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너 닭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 부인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자 더욱더 혈기를 내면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베드로의 이 말은 저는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이라는 거죠. 거짓이 없는 예수님을 사랑했던 베드로의 마음은 추호도 의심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 예수님을 향한 그의 맹세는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백 퍼센트의 진심이 정말 현실적으로도 그걸 현실화시킬 능력이 그에게 있었는가 하면 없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서 여종의 질문에 두려워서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도망갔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 순간 예수님 앞에서의 진심이 백 퍼센트라 할지라도 인생의 연약함이 그걸 성취시켜내지 못하고 있는 연약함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지요. 우리의 마음이 아무리 진심으로 고백한다고 해도 연약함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 두 사건을 비교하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결단보다 더 능력 있는 것이 뭐냐? 그건 말씀의 순종이다. 순종하신 주님은 성취하셨지만 결단만 했던 제자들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인간의 결단만 가지고는 이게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순종은 그럼 그걸 가능케 하느냐? 순종에는 하나님 앞에 내어 맡김이 있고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순종하심으로 이루신 그 사건. 그러나 베드로는 백 번 결단해도 이룰 수 없었던 그 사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나는 오늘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한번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래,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출근하며 하루를 시작했다가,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 어떻게 합니까? 판판이 깨어지는 모습을 경험하면서 역시나 아니구나, 나는 아니구나, 나는 쓸모없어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베드로의 이 결단, 이 진심을 무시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사실적으로 너는 그거 실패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렇다고 베드로의 이 결단을 주님이 무시하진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의 결단을 참 사랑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가 연약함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모자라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던 것 잘 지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마음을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결단이 무의미한 게 아니라 주님 앞에 비록 내가 다, 다 성취할 수는 없어도 주님 앞에 오늘도 결단하면서 그렇게 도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내 결단이 나를 성취시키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성령의 이끌림 받는 순종이 진정한 승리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성도 여러분, 결단도 중요하지만 순종하기를 더 앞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나는 절대로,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절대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백 퍼센트 진실한 순종, 결단이 있지만 지켜낼 만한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호언장담보다 주님 앞에 순종을 각오하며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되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내가 먼저 잠잠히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언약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주님의 언약이 오늘도 내 안에 흐르고 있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재정적으로 좀 모자라고 남들보다 뛰어난 것이 없어서 높지 못한 귀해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오늘을 살아갈지 모르지만 주님에게는 가장 귀한 존재로 내 언약을 너에게 심었고 내 보혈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하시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존재라는 걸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내가 하루를 살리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결단도 중요하지만 순종이 더 중요하다 했습니다. 우리가 결단하지만 그 결단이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베드로의 결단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사, 살아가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는 볼리비아에서 사역하시는 최성일 이현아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곳에도 코로나로 인해서 줌을 통해서 예배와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전파될 수 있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대통령 선거가 시월 십팔일에 있다고 합니다.
기니에서도 시월 십팔일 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공교롭게도 볼리비아에도 시월 십팔일 선거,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이 선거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위에서 기도해 주셔서 안정과 평안을 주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을 갈구합니다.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주께 더 가까이 가는 하나님의 일꾼, 생명의 일꾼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앞에 하나님 엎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의 귀한 은혜와 능력으로 덧입히시고 주의 말씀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결단하며 더불어 무엇보다 순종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언약이 내 안에 살아 숨쉬는 걸 믿고 그 언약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진정한 승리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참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포도 열매로 나눈 이 언약의 잔치가 영원히 유효한 이 땅에서의 유효한 영원한 언약이 될 것임을 말씀하시며 우리의 몸속에 우리의 영혼 속에 주님의 보혈을 심어주시고 생명을 심어주신 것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언약의 약속을 영원히 믿고 주님 따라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베드로의 결단만 있었지 순종이 없어서 무너져 버렸던 모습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결단만 내뱉는 자가 아니라 오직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의 이끌림 받는 그런 진정한 신앙인이 되도록 하나님 오늘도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순종으로 열매 맺는 아름다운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볼리비아 땅 우리 최성일 이연아 선교사님 그 가정 하나님 귀하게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이 섬기는 모든 곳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 부어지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중에도 주의 복음 전파하고 들리는 모든 귀 속에 하나님의 생명력이 임하도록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매우 하나님 혼란한 정국 속에 있습니다. 안정을 주시고 복음이 증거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사 주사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넘쳐나는 아름다운 사역지 되게 하나님 선교 가운데 하나님 생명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이 하루를 살며 믿음으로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